이사야 이십삼 장. 투로에 대한 엄중한 말씀이라. 너희 타시스의 배들아, 통곡하라. 이는 그것이 황폐하게 되어 집이 없고 들어갈 곳이 없음이니 그것이 키팀 땅으로부터 그들에게 알려졌도다. 너희 섬의 거민들아, 조용히 하라. 너는 바다를 건너는 시돈의 상인들로 다시 채워졌느니라. 큰 물들에 의해서 시홀의 씨앗과 강의 수확이 그녀의 소출이 되었으니 그녀는 민족들의 시장이라. 오 시돈아, 너는 부끄러워하라. 이는 바다, 곧 바다의 힘이 고하여 말하기를 나는 진통하지 않았고 아이들을 낳지 못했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했고 처녀들을 길러내지도 못하였도다 하였음이라. 이집트에 대한 소식을 들었던 때와 같이 투로의 소식에도 그들은 몹시 아픔을 당하리라. 너희는 타시스로 건너가라. 너희 섬의 거민들아, 통곡하라. 이것이 옛날부터 있었던 너희의 오래된 기쁨의 성읍이냐. 그녀의 발이 그녀를 멀리 보내어 기거하게 하리라. 면류관을 쓴 성읍, 곧 그 상인들은 통치자들이요 그 거래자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인 투로에 대하여 이 계획을 세운 사람은 누구냐. 만군의 주께서 그 일을 계획하셔서 모든 영광의 교만을 얼룩지게 하시며 땅의 모든 존귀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셨도다. 오 타시스의 딸이여, 네 땅을 강처럼 통과하라. 더 이상 힘이 없도다. 그가 자기의 손을 바다 위에 펴서 왕국들을 흔드셨으며 주께서 그 장사하는 성읍에 대하여 명령을 내리시어 그 요새들을 멸망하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오 너 압제받는 처녀 시돈의 딸아, 네가 더 이상 즐거워하지 못하리니 일어나서 키팀으로 건너가라. 거기서도 네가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도다. 칼데아인들의 땅을 보라. 아시리아인이 광야에 거하는 자들을 위해 그것을 세울 때까지는 이 백성이 없었도다. 그들이 거기에다 망루들을 세우고 궁전들을 일으켜 세웠으니 그가 그것을 패망케 하셨도다. 너희 타시스의 배들아, 통곡하라. 너희 요새가 황폐해졌느니라. 그날의 투로가 한 왕의 날들대로 칠십 년 동안 잊혀질 것이요. 칠십 년이 끝난 뒤에 투로는 창녀같이 노래할 것이라.
너 잊혀졌던 창녀야, 하프를 들고 성읍을 돌아다니며 좋은 곡조로 많은 노래들을 불러서 네가 기억되도록 하라. 칠십 년이 끝난 뒤에 주께서 투로를 벌하시리니 그러면 그녀가 자기의 삯으로 돌아가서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들과 음행할 것이라. 그녀의 상품과 삯이 주께 거룩함이 될 것이라. 그것은 저장되거나 쌓아 올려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녀의 상품이 주 앞에 거하는 자들에게 배불리 먹을 것과 좋은 옷이 될 것임이라. 하루 한 장 이사야, 이사야 이십삼 장. 만군의 주께서 그 일을 계획하셔서 모든 영광의 교만을 얼룩지게 하시며 땅의 모든 존귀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셨도다. 이사야 이십삼 장 구 절. 바로 앞 팔 장에서는 이 계획을 세운 사람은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세우신 분이 만군의 주라고 곧바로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의 창조주요 주관자시며 계획을 세우시고 이루시는 분입니다. 여기서는 투로와 시돈에 대해 심판을 계획하시고 이루신다는 말입니다. 투로와 시돈은 당시 가장 부유했던 해상도시 국가들로서 풍요한 부를 자랑하다가 멸망하는 모습이 꼭 이 세상 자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투로를 빗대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 세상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십삼 장부터 이방 나라들을 하나하나 책망하고 있는데 그 시작은 바빌론이며 마지막은 여기 투로입니다. 시작과 마지막이 바빌론과 투로라는 면에서 상징성이 있습니다. 둘 다 이 세상을 상징하는데 바빌론은 세상 권세를 보여주고 투로는 세상의 부를 보여줍니다. 바빌론의 왕도 사탄, 루시퍼를 상징하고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투로의 왕도 사탄, 기름 부음 받은 그룹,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사 절을 상징합니다. 바빌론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지배자였고 투로는 지중해의 지배자였습니다. 여기 타시스와 키팀이 나오는데 타시스는 요나가 도망치려 했던 스페인 땅이며 키팀은 바울의 첫 번째 전도여행 지역이었던 쿠프로 섬입니다. 그리고 섬의 거민들이 나오는데, 이는 투로가 식민 지배를 했던 지중해 전 지역을 말합니다. 투로와 시돈은 지중해를 끝에서 끝까지 활보하면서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와 권세를 파괴하시겠다고 합니다. 오 절은 투로의 소식에도 그들은 몹시 아픔을 당하리라고 하는데, 이는 투로와 교역하던 나라들이 투로의 멸망을 보고 놀라며 슬퍼한다는 말입니다. 마치 계시록 십팔 장에서 바빌론이 멸망할 때 바빌론과 교역하던 모든 땅과 바다의 섬들이 슬퍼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오에서 십구 절. 이것은 부나 상업 행위 자체가 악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시는 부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 십육 절에서는 투로를 창녀라고 묘사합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에선 그들이 부유함과 찬란함으로 교만해지고 포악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부와 권세는 악한 부와 권세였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부유함은 마귀가 주는 세상의 달콤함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서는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은 심판이 곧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십니다. 구속사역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심판과 멸망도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교만한 자들을 낮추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악인들을 심판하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마귀를 멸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크나큰 계획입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계획이 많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말씀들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키고 죄인들과 함께하지 말고 세상을 신뢰하지 말며 마귀에 미혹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목자 되시는 예수님만 따르라는 말입니다. 그래야 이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승리를 내 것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